까마귀 나더 시저입니다. 어제 장은 트럼프의 발언이 있었죠. 미국 주식은 최고가이지만 여전히 더 올라갈 것이다. 그러한 우호적인 발언을 하고 나서 그저께 급락을 뒤로 한 채 어제는 큰 폭의 상승을 해줬습니다. 하지만 장 막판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상승분을 반납하고 마지막에 좋지 않은 상황으로 마무리. 현재 증시는 표면적으로는 딱히 악재가 없어요. 남아있는 호재로는 셧다운 해제 기대감, 그게 이제 25년의 마지막 재료고요. 악재라고 하면은 너무 높은 주가. 근데 사실상 주식시장에서 악재로 분류되는 것은 가장 큰 악재는 금리 인상이죠. 그것이 가장 큰 악재고, 그 다음 큰 악재는 뭐냐면 너무 높은 주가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뭐 JP 모건이 뭐 어쨌어, 뭐 일론 머스크가 뭐 개소리를 했어, 또는 누군가 마이클 버리가 뭐 개소리를 했어, 뭐 이런 게 이제 악재로 판단을 하고 있는데, 주식시장에서 가장 큰 악재는 너무 높은 주가와 금리 인상이라는 사이클의 반전, 그게 가장 큰 악재예요. 현재는 너무 높은 주가가 사람들의 공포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공포지수는 24. 최근의 경향을 보면은 공포지수가 fear에서 extreme fear로 일단 가는 첫날은 약간의 반등은 나오더라. 마켓 모멘텀은 뉴트럴로 내려왔고요. 그 외 나머지 지표들은 다 extreme fear예요. 어떤 사람들은 공포지수가 extreme fear인 이유가 개인들이 빚을 내서 주식을 하기 때문에 그 빚을 못 갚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어서 공포지수가 extreme fear다 라고 하는데, 공포지수를 산정하는 로직에는 그런 로직은 없어요. 어떤 유튜버가 그렇게 말해서 제가 그것 때문에 공포지수가 extreme fear가 된 게 아니다라고 반박을 했어요. 그런데 다구를 맞고 쫓겨났다. CNN에서 공포지수를 산정하는 로직에는 그런 건 없어요. 시장 모멘텀, 그리고 52주 최고가 및 최저가, 그리고 거래량, 주가폭, 그리고 put and call 비율, 시장 변동성, VIX 지수죠. 그리고 안전자산 수요, 그리고 정크 본드 수요, 이 수치를 종합해서 나타나는 거지 개인들이 빚을 내서 뭐 투자를 해서 공포지수가 extreme fear다, 이거 아니에요. 제가 이런 말을 했더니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어줍지 않은 지식으로 들이대지 말라고. 제가 어줍지 않은 지식으로 들이댄 게 아니라 그냥 팩트를 말한 거예요. 저는 이 팩트를 저는 많이 안다기보단 그냥 팩트만 얘기한 사람이에요. 참 어이가 없네요. put and call 옵션은 살짝 올라간 0.69, put and call 옵션이 올라가면은 좋지가 않다. 나스닥 지수입니다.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나스닥이 다시금 상승 추세로 변환이 되려면은 이 빨간색 상단, 빨간색 하단 이 채널로 캔들이 다시 입성을 해줘야 됩니다. 거기에는 5일선이 버팅기고 있고요. 다시 이 채널로 올라가지 못하면은 맞고 떨어지게 된다. 지지선은 메인 상승의 채널 파란색 음영이 되겠다. 이 파란색 음영은 메인 상승의 채널인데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시간이 갈수록 좀 더 지지선은 높아질 수가 있겠죠. 하여튼 오늘 밤에라도 이 메인 상승 채널로 입성해주지 못하면은 맞고 떨어지게 된다. 4시간 봉을 봤을 시 현재 어제 종가 마감 기준으로는 이 채널로 올라섰는데 실시간 기준으로 나스닥 선물이 내리고 있어서 여기서 저항을 받고 갈팡질팡하고 있는 모습. 엔비디아, 나스닥이 올라주려고 한다고 하면 엔비디아가 올라줘야 되는데 엔비디아가 어제 장 막판에 갑자기 내려오는 모습. 그렇다 하더라도 엔비디아는 메인 상승의 채널 상단을 맞고 하단을 터치, 그리고 다시 상단 근처에서 맞고 떨어지는 흐름. 여전히 긴 추세로 봤을 때는 상승의 느낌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적절한 매수 타이밍이라고 한다고 하면 하단에서 사는 게 좋겠죠. 오늘자 가격 기준으로는 183. 물론 오늘 이렇게 내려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진 않아요. 하지만 그날이 오늘이 되든 뭐 내일이 되든 다음 주가 되든 엔비디아의 적정 매수가는 하단에 터치하는 가격이다. 180불 중후반 그 정도가 되겠죠. 올라갈 때는 사지 않는다. 하단에 터치하고 지지받을 때까지 기다리고 그 상황이 오지 않으면은 그냥 초단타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반도체는 다행히도 상승 채널을 이탈하지 않고 약간의 기술적 반등, 어제 말씀드렸죠. 반도체가 아직은 하락의 시작이다라고는 시기상조라고 말씀드렸고요. 어제 상승을 보여준 모습. 현재 반도체가 여전히 증시의 대장. 테슬라는 어제 약간의 낯선 상승. 오늘 이제 테슬라의 주주총회가 금요일로 넘어가는 새벽 6시에 있다고 하네요. 현재 테슬라가 아직도 24년에 이 488 최고점을 넘겨주지 못하고 있는 빅테크입니다. 거의 모든 빅테크들은 25년에 24년 최고점을 넘겼는데 테슬라는 넘겨주지 못하고 있다. 근데 우리가 조금 슬픈 일이, 주가가 오르는 것은 기업의 실적이 잘 나와서 오르는 건데, 우리는 항상 테슬라를 매매할 때 뭐 일론 머스크의 현인콜, 그리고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의 관계, 그리고 뭐 주총 뭐 이런 것만 조금 기대하고 있는 게 좀 슬프네요. 하여튼 이번에 주총에서 일론 머스크의 좀 뭔가 가시적인 그러한 이슈가 나오지 않는다고 하면 테슬라는 또 실망 매물을 쏟아낼 거예요. 왜냐? 테슬라에 투자하는 사람들은 거의 다 단기 매매자니까. 그리고 주봉의 최고점을 이은 이 저항선 검정색선을 뚫어내지 못하고 있다. 뚫어내면은 정말 이제 나마스테로 이게 가는 건데, 뚫어내면은 이렇게 나마스테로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그런데 또 저항을 맞으면은 또 아픔이 시작되는 거지. 저항을 맞고 주총에서 또 별거 없다 그러면은 또 아픔이 시작되는 거야. 그러니까 뚫어내면은 우리가 이제 테슬라를 부분 매도를 하면서 놓아줘야 되는 상황인데, 일단은 우리 테슬라의 특성상 뭔가 큰 이벤트가 끝나고 나서는 좀 하락을 좀 했다. 그게 좀 걸립니다. 저 같은 경우는 470달러 부근을 좀 목표가로 잡고 있어요. 목표가라는 것은 그 이상으로 올라가면은 부분 매도를 실시할 거예요. 이때 산 테슬라의 레버리지 물량 말하는 거예요. 차트적으로 보면은 그래도 이 빨간색 상단, 빨간색 하단 기준으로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이렇게 막 가고 있어요. 계속 여기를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는 거죠. 이게 좀 맞고 떨어지지 않고 그냥 오르면은 이때부터 이제 피날레가 시작되는 거죠. 참고하시고요. 마이크로소프트는 말씀드렸잖아요. 오픈 AI와 협력을 시작한다. 그런 뉴스와 함께 볼린저 밴드 둥둥을 보여주고, 볼린저 밴드 둥둥은 뭐야? 매도의 구간. 볼린저 밴드 둥둥에서 사는 것은 초보자나 하는 짓이다. 어떤 사람들은 또 그러더라고요. 오픈 AI와 협력을 시작했으니까 무조건 매수를 해야 된다. 그런 유튜버들도 많이 봤어요. 근데 그런 유튜버는 25년에 주식을 처음 시작한 유튜버예요. 25년에 운 좋게 잡아서 자신이 돈을 버니까 자신이 마치 주식을 잘하는 양, 그냥 초보죠. 그러니까 유튜버들도 잘 선별하셔야 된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전 매물대를 깨서는 안 된다. 가격은 공교롭게도 121선, 502달러. 여기를 깨면은 200일선 맞으러 갈 겁니다. 그러면은 이 구간은 또 좋은 분할 매수 구간이 되겠죠. 가장 좋은 거는 깨지 않는 게 중요해요. 깨면은 메타처럼 될 수도 있다. 메타는 어제 괜찮은 상승을 해주면서 다시 추세 빨간색 하단선 안으로 좀 복귀를 해주려는 모습. 너무 급격하게 내렸기 때문에 기술적인 반등은 해줄 수 있을 거라고 여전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추세 전환이 되려고 한다고 하면 시간은 좀 걸릴 것이다. 여전히 지금 메타는 매력적인 구간이긴 해요. 물론 추가적으로 더 내리는 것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580달러 정도. 이게 메타의 마지노선이에요. 여기가 깨지면은 긴 지지선을 깬다는 얘기니까 사요나라. 그런데 그 상황이 오지 않을 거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는 메타를 분할 매수로 잡아보기 위한 적절한 주가의 위치다. 넷플릭스도 여전히 그렇다고 생각해요. 넷플릭스는 하방의 추세 하단선인 1000달러 초반까지, 여기까지는 뭐 추가적으로 내릴 수가 있겠죠. 그런데 하방의 지지선을 지지하고 기술적 반등 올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추세 반전을 일으키지 못하면은 뭐 또 내리겠죠. 그러면은 하방 추세가 완성되는 것이고요. 하여튼 넷플릭스는 분할 매수의 구간입니다. 팔란티어가 오랜만에 기회를 한번 주려고 하는 움직임. 적정 매수가는 177달러, 추세 상단의 지지선, 그리고 요런 밑꼬리에서는 그냥 단기 매매로, 데일리 단기 매매로 반등분을 먹고 튀는 뭐 그런 매매를 해야죠. 로빈후드, 현재 코인 시장이 좀 좋지 않으면서 어쨌든 코인도 거래를 할 수 있는 거래소인 로빈후드도 약간의 좀 좋지 않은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로빈후드 실적 발표를 했는데 그다지 시장은 반응을 하지 않고 있어요. 로빈후드의 적정 가격은 130달러 정도가 되겠습니다. 어쨌든 계속 지지해줬던 지지라인이니까 이쯤에서는 한번 베팅해보고 이탈하면은 칼손절해야겠죠. 로빈후드, 팔란티어 뭔가 한번 줄 것도 같다. 좋은 기회를. 중소형주인 조비, 뭐 오클로, 서클, SMR 약간의 좀 반등이 오고 있는데 추세 하단선을 좀 이탈하고 나서 기술적 반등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뭐 단타 정도는 해볼 수 있겠죠. BBAI, 빅베어입니다. 극도의 변동성을 보이면서 채널 상단, 하단을 그리면서 길게 보면 우상향. 굉장히 좀 힘든 종목이죠. 그러나 현재 채널 하단에 위치하고 있다. 추가적인 조정을 보여서 하단선 오늘자 기준 뭐 올라가고 있습니다. 가격은 하단선의 가격이요. 한 5.6불 정도, 뭐 이 정도에 다시 오면은 dead cat bounce를 노리는 단기 매매 해볼 수 있겠습니다. 전에 앱 로빈과 아이렌을 단독 영상으로 만든 적이 있었죠. 결국에는 해냈다. 아이렌이 해냈네요. 제가 아이렌 X 단독 영상을 만든 날이 뭐 연말이었던 것 같아요. 결국에는 해냈다. 또 시저의 영상을 꼼꼼히 보다 보면은 자다가도 떡이 떨어진다. 아이렌 보유자분들 축하드리고요. 아이렌은 현재 뭐죠? 볼린저 밴드 둥둥 분할 매도를 실시해야 되는 상황. 테더의 dominance입니다.
테더의 dominance가 어제 큰 폭으로 내리고 오늘은 다시 약간의 상승으로 코인 시장이 오늘도 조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세히 보세요. 이날 급등을 했고 이날은 시초가를 볼린저 밴드 둥둥으로 시작했다. 그러면은 볼린저 밴드 안으로 들어와서 이제 방향을 결정하겠죠. 그러니까 코인들이 급락을 해서 dead cat이 나온 겁니다. 이제 코인의 찐 반등이다. 아직 그런 말을 할 단계는 아닙니다. 코인의 불장이 다시 오는 마지막 경우의 수가 하나 있어요. 테더의 dominance가 이 상승의 채널을 이탈하는 순간, 그러면은 어느 정도 코인의 반등이 올 겁니다. 그 상황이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으나 그 상황이 오면은 탈출하세요. 그때 탈출하지 못하면 굉장히 위험해질 수가 있다. 근데 그 상황이 일단 와야겠죠. 현재 기준으로 그 상황이 올지 안 올지는 알 수가 없고요. 비트코인 시즌 종료에선 96K를 가까스로 좀 모면하고 이 볼린저 밴드 하단 둥둥을 보여주고 다시 안으로 들어오는 흐름. 그러나 여전히 추세는 하방의 추세다. 반대로 비트코인도 하방의 채널을 이탈을 해야 됩니다. 이탈을 해야 다시 상승하지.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좀 참을성을 기르고 상황을 주시하라. 게더리움 역시도 하방의 채널 안에 있다. 뭐 상단을 찍으면은 부분 매도 뚫으면은 이제 게더리움의 찐 상승이 시작될 텐데, 그럴 가능성이 그렇게 지금 현재로서는 크다고 볼 수가 없는 상황. 게더리움의 시즌 종료선은 3080. 저도 게더리움을 갖고 있어요, 여러분. 물론 저는 좀 평단이 매우 낮아가지고 아직도 좀 100% 이상의 수익이긴 한데 저도 상승을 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지금 거의 나가리의 상태이기 때문에 좀 너무 쓸데없는 희망회로는 주입시켜드리지 않고 있는 거예요. 여기다가 너무 많은 돈을 쏟아 부었다가 진짜 시즌 종료가 돼버리면은 여러분들은 손절을 못하잖아요. 그러면은 너무 긴 시간 물려있게 된다. 그리고 반등이 왔을지라도 본전이 안 되면은 여러분들은 잘라내질 못하시잖아요. 저는 희망회로를 주입시키는 유튜버가 아니에요. 그냥 팩트만 얘기하는 유튜버다. 오늘의 일정은 장후에 오픈도어 MP 매터리얼 그리고 뉴스케일 파워 아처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여전히 개미들이 좋아하는 주식이죠. 그리고 영국의 금리 결정 인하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뭐 동결로 나오지 않겠느냐. 그리고 금요일 아침이죠. 목요일 장 마감에서 테슬라 주주총회가 열리고요. 현재는 UDT방에서 단기 매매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 최근에는 또 UDT 중에 고수분이 한 분 계시는데 이더 숏으로 조금 먹었습니다. 단기 매매니까 숏은 단타로만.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만 할 것이다. 워렌 버핏. 오늘은 이제 가장 중요한 건 테슬라죠. 그럼 전 끝까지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